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 명의 자녀를 두었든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모든 자녀들에게 차별 없이 동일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부모의 마음은 자녀가 두 명이든지 10명이든지 간에 똑같이 사랑하고 똑같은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부모님들은 아시겠지만 자녀를 양육하다 보면 이 말처럼 되지 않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흔히 우리가 아픈 손가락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열 손가락 중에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지만 더 아픈 손가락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요즘 치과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이 사람의 이가 치아가 20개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20개가 다 아픈 것이 아니에요. 이쪽 어금니 하나가 이제 아파가지고 제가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이 관심이 어디에 가 있겠습니까? 네, 아픈 하나. 네, 하나에 가 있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음식을 씹을 때도 그쪽은 피해서 다른 쪽으로 씹고 양치질 할 때도 항상 거기 먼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안 아픈 똑같은 20개의 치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픈 것 하나에 더 마음이 가고 더 관심이 갑니다. 자식이 둘이든지 넷이든지 간에 모든 자녀들이 다 잘 되면 좋겠는데요. 그렇게 되는 게 다 부모의 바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 그 만사가 우리의 뜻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같은 아버지와 같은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은 다 다른 것 같아요. 생김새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재능도 다르고 취미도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자녀는 모든 부분에서 잘 나가기도 하지만 또 어떤 자녀는 좀 더 뒤처지고 힘들어하는 그런 자녀도 있습니다. 마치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잃어버린 탕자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첫째 아들은 아버지 옆에서 항상 아버지를 돌봐주고 있는 그런 아버지 입장에서 볼 때는 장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둘째는 어떻습니까? 재산을 받아가지고 나가서 그 돈을 다 탕진하고 거지가 되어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버지에게 있어서 이 둘째 아들은 아픈 손가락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항상 마음이 어디가 있습니까? 둘째 아들한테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 어디에 가가지고 오늘 돌아오나 내일 돌아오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죠. 자녀들 중에서 잘 나가고 그리고 모든 것을 잘하는 자녀는 부모들이 볼 때 하고 그리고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아들, 뭐 우리 딸 이러면서 자랑스러워하는데 부족한 자녀는 안쓰러워서 더 마음이 갑니다. 뭔가 하나라도 있으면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자, 제가 퀴즈를 하나 낼게요. <laughs> 퀴즈를 낼 테니까 맞추시는 분은 제가 선물도 사왔어요. 예배 끝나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은 몇 권?
네, 이건 퀴즈가 아니에요. <laughs> 네, 66권인데 구약? 구약 몇 권이에요?
33.
네, 39권. 신약?
27.
예, 이것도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자, 진짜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 신약 27권 중에서 바울이 쓴 바울 서신은 몇 권일까요? 10에서부터 15 사이에 맞춰보세요. <laughs> 이게 퀴즈입니다. 이거 맞추시는 분. 아, 좀 찍어보시든지 아니면 핸드폰으로 뭐 비교를 해보세요. 바울이 쓴 바울 서신은 몇 권일까요? 네, 성경을 막 뒤져도 돼요. 아이고, 저 얼굴 보지 마시고, 박 집사님 저 얼굴 보시고 답 안 나왔어요. 제 얼굴에. 성경을 막 뒤져보세요. 몇 권이요? 10에서 15 사이.
12,
아, 약간 부족합니다.
13개.
네, 13개. 예수님 목사님 13권. 예. 바울 서신은 13권. 예, 바울이 쓴 성경은 13권입니다. 예, 이따가 또 하나 더 남았어요. <laughs> 그러면 바울이 쓴 바울 서신 13권 중에서 사도 바울이 가장 마지막에 쓴 서신은 디모데 후서입니다. 그래서 유언서라고 해요. 네, 그래서 내가 죽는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디모데 후서가 마지막으로 썼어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제일 먼저 쓴 서신은 뭘까요? 제일 나중에 쓴 건 디모데 후서. 제일 먼저 쓴 거. 네? 아, 크게요. 제가 안 들려요.
데살로니가 전후서.
아, 네, 전후서, 네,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전서.
전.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데살로니가 전서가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쓴 겁니다. 네, 두 분은 이따가 네, 예배 끝나고. <laughs> 네. 근데 이 사도 바울이 전도를 하면서 선교를 하면서 교회를 많이 세웠어요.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 자, 바울이 하나님의 뜻대로 2차 선교 여행 중에 소아시아, 지금으로 말하면 투르키예죠. 투르키에서 이제 유럽으로 넘어갑니다. 유럽으로 넘어가서 첫 번째 가는 성이 빌립보 성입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간 곳이 어디냐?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가서 딱 복음을 며칠 전에 했냐면 3주 전에 했어요. 3주 동안 딱 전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좋았죠. 근데 거기 있는 유대인들이 시기해가지고 막 이 사도 바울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거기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사도 바울과 실라를 죽이려고 해가지고 거기서 도망을 갑니다. 피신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간 곳이 어디냐면 베레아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베레아라고 하는 이단 있죠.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 베레아라고 하는 도시의 사람들은 신사적이었다고 그랬습니다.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니까 이 사람들이 더 말씀을 믿고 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랬더니 소문이 어디까지 또 퍼졌느냐? 데살로니가까지 퍼졌습니다. 그랬더니 이 데살로니가에서 사도 바울을 핍박하던 유대인들이 베레아까지 원정을 옵니다. 원정을 와서 또 거기서 이 사도 바울을 막 핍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그곳을 떠납니다. 떠날 때 이 실라와 디모데한테 그럼 우리 아덴에서 만나자. 그래서 거의 도망치듯이 가는 거죠. 쫓겨나는 거죠. 그래서 아덴에서 그 실라와 디모데를 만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어디에 보내느냐? 데살로니가 교회한테 보내요. 너 가서, 내가 갈 수 없으니까 너가 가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좀 돌봐줘. 그럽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어디로 가느냐? 고린도로 가는 거예요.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은 1년 6개월 동안 있었습니다. 근데 1년이 지나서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다가 고린도로 와서 아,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지금 교회가 이렇게 세워져 가고 있어요. 이 소식을 들어요. 이 소식을 듣고 쓴 것이 뭐냐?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데살로니가 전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알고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말씀을 들으면 더 이해가 쉽게 되는 겁니다. 그 디모데가 와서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을 전했는데 딱 두 가지 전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짧은 역사에 비해서 그 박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을 모범적으로 잘하고 있다. 정말 믿음을 굳건히 세워져 가고 있다. 이 기쁜 소식이 전해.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런데 교인들 사이에 종말에 대한 그 잘못된 생각 때문에 그 신앙생활이 있어가지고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두 가지 소식을 전합니다. 그래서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뒷부분에 가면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잠깐 3주잖아요. 3주. 한 달도 아니에요. 3주 동안 복음을 증거하고 거기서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아, 핍박 때문에 이들이 신앙생활 잘하고 있을까? 이들이 믿음생활 잘하고 있을까? 사도 바울은 항상 그것이 마음속에 걸렸습니다. 사실 3주 예수 믿고 3주 초신자잖아요. 그죠? 저희 교회도 교회 오시면은 4주 동안 나오시나 안 오시나 이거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합니까? 이제 등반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3주 동안 예수를 믿었는데 초신자인데 가만히 놔두어도 이들이 믿음을 잊어버릴 수가 있는데 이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잘 지키면서 갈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디모데로부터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얼마나 사도 바울의 마음이 기쁘고 감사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보면은 2절입니다. 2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그러니까 디모데가 전해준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냐면 기뻤다 그랬어요. 기쁘고 그리고 항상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너희의 그 것들을 기억하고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 기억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첫 번째가 믿음의 역사, 두 번째가 사랑의 수고, 세 번째가 소망의 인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믿음의 역사가 무엇이냐? 자, 그냥 우리 단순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굳건해졌습니다 라고 하면 내가 너에 대한 믿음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데 꼭 뒤에다가 뭘 붙였어요? 믿음의 역사라고 붙였어요. 그냥 믿음 이렇게 내가 너의 믿음을 기억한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믿음의 역사를 기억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역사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원어로 보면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복음 믿고 예수를 믿는 그걸로만 끝난 게 아니라 뭐가 뒤따라왔다는 거예요? 예, 행위가 뒤따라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내 생각과 내 방식과 내 뜻대로 그 전에는 살았지만은 이제는 예수를 믿고 어떻게 살았느냐? 예수님을 믿는 방식대로, 예수님의 방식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행동이 있었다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한국교회의 가장 문제점 중에 그러잖아요. 이제 장로교 중에서 특히 장로교도 보수, 저희 같은 보수에는 예수 믿습니다. 이것을 이제 많이 강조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감리교나 이런 데는 아니 예수 믿습니다. 그것만 하면 되냐? 뭐가 뒤따라와야 된다? 행위가 뒤따라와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장로교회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다. 이렇게 많이 강조한다 보면 감리교나 다른 쪽에는 아니 믿음도 중요하지만은 행위가 있어야지. 그래서 행위도 잘 살아야지. 이렇게 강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것은 둘 다 틀린 것이 아닙니다. 두 개를 합치면 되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 반드시 뒤에 뭐가 따라야 되죠? 행위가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뭐 했습니까? 나는 예수 믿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었지만은 예수 믿고 그 뒤에 그 믿음의 행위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 믿습니다 하고 그 행위가 따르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가짜 믿음이고요. 예수 믿음은 믿음이 있으면 그 뒤에는 반드시 행위가 따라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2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듣고 그 복음대로 행동할 때 뭐가 있다는 겁니까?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죠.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고 난 이후에 행위가 뒤따르는 그런 교회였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이 있다고 했습니까?
사랑의
사랑의 수고라고 했습니다. 자, 이 수고라고 하는 것은요, 수고, 고통, 희생, 헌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따라오는 수고가 있고, 그다음에 고통이 있고 희생을 감내하면서 그들은 믿음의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자, 사랑의 수고는요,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해서 나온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반드시 뒤에 뭐가 따라옵니까?
수고가 따라오게끔 되어 있어요. 네. 앞에는 믿음은 뒤에는 반드시 행위가 따라오게 되어 있다고 얘기한 것처럼 사랑은 수고가 뒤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상대가 좋아하는 것을 해요. 그죠? 사랑하기 때문에 상대가 좋아하는 희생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내 것을 포기하는 거죠. 가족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한날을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일 나가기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없어요. 근데 왜 일에 나갑니까? 아침 일찍 가족이 있고 자녀가 있기 때문에, 가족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희생을 하는 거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바쁜 시간을 내려놓고 여러분도 오늘 이 시간에 예배 드리고 오신 겁니다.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간식으로 섬겨주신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네, 사랑은 반드시 뒤에 수고, 사랑은 반드시 뒤에 희생이 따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수고를 하는데 의무감을 억지로 하는 경우도 있고 억압에 의해서 강제로 마지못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일은요, 사랑을 하지 않으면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교회 탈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냐면은 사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죠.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사람들을 사랑한다면, 교회를 사랑한다면 그 뒤에는 반드시 뭐가 따라와야 된다? 수고가 따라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무엇이 있다 그랬습니까? 예, 소망에 인내가 있다 그랬습니다. 자, 인내는 이 헬라어로 확고 부동 기다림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는요, 신앙 때문에 뭐 받았습니까? 핍박을 받았잖아요. 박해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실 속에는 위협이 있고 박해가 있지만, 그러나 이들은 확고부동한 마음으로 무엇을 기다리고 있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요한 이 데살로니가전서 뒷부분에 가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무엇을 기다리고 있었냐면 자신들이 죽기 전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그 재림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하는 고난이 어때요? 네. 고난을 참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기다림은요, 인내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꿋꿋하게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을 이겨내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신앙생활은 인내를 동반합니다. 그냥 항상 예수 믿으니까 행복이 있고 예수 믿으니까 축복만 있다. 물론 예수 믿기 때문에 우리 행복이 있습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만 강조하면 안 됩니다. 그 뒤에는 무엇이 따르냐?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로 이런 소망의 인내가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믿음의 역사가 있고, 그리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가 있었을까? 가만히 있다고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자, 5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자, 사람은 뭐해서 쓰지 않는다고요? 사람은 고쳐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그런 말이 나왔을까요? 사람은 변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은 아무리 고치려고 해도 고쳐지지 않으니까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나라 교육 수준은요, 세계적이죠. 요즘은요, 대학을 가려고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은 얼마든지 갈 수 있어요. 학생들보다 대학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뭐 이름 없는 대학이라도 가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고학력 시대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이 고학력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옛날에 없었던 그런 잔인한 범죄들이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대학 교수가 자기가 사귀던 연인이 헤어지니까 집에 무단 침입해가지고 뭐 성폭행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아니, 대학 교수가 되려면은 최소 뭐 박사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공부를 많이 했는데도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교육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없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복음이 전파될 때 무엇이 동반하게 되느냐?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확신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내가 너희들한테 가서 내가 유사한 그런 말로 너희들 변화시킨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증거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복음이 너희들이 믿기 때문에 너희들이 변화된 것이지, 어떤 외부적인 것, 내가 언어의 능력이 있어갖고 너희들 변화시킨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주시는 그 복음이 전파될 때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변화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요즘 교회는 많이들 걱정하는 것이 복음이 사라져가고 있다. 그리고 사람들 그냥 이야기하는 민담이나 있고 사람을 만나는 그런 친교의 장으로 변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복음이 사라지니까 교회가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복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함께하는 축제를 매년 10월 마지막 주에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매년 그런 이야기를 하죠. 우리의 생각으로 제한시키지 마십시오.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뭐냐면, 아, 내가 생각할 때 저 사람은 교회 나올 사람이 아니야. 내가 생각할 때 저 사람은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초청도 하지도 않고 그 사람을 전도 대상자에 놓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것을 자꾸 사람의 생각으로 제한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변화시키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복음이고, 복음이 전파될 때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복음과 성령이 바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사람이 변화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 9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복음을 듣고 자발적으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보다 더 힘든 것이 있어요. 사람들은요. 뭐냐면 자기가 믿는 종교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 이 땅에 일어나는 대부분의 전쟁을 보면요, 종교 전쟁입니다. 네, 자기가 믿는 종교 때문에 가족들이 헤어지잖아요. 종교 때문에 부모와 자식이 연을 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종교를 바꾸는 건 되게 힘들고 어려워요. <clears throat> 우리 이제 그 유튜브에 이렇게 보면요, 연예인들 중에서 불교를 열심히 하다가 우리 예수님을 믿는 연예인들이 있는 거 제가 이렇게 유튜브 봤어요. 근데 그 계기가 뭐냐면 자기의 병이 걸렸대요. 암이 걸려서 죽을 병 갔는데 하나님이 나타났대요. 그래서 예수 믿으라고. 그래가지고 자기 죽기 싫어갖고 예수 믿었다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제가 이름을 지금 대기는 좀 뭐하지만은, 예. 그러니까 종교를 바꾼 거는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죽음까지 가야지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자기들이 섬기던 그런 신이 있었습니다. 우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겼다는 거죠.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복음, 즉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자, 예수를 믿는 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그 결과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소문들이 각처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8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8절 시작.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자, 여기 이제 마게도냐는요, 이 그리스 북쪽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가야는 이 그리스 남쪽을 말합니다. 그래서 북부 마게도냐의 수도는 데살로니가고 남부 아가야의 수도가 고린도예요. 그러니까 북쪽과 남쪽 끝까지 이 짧은 기간에 예수를 믿는 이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의 소문들이 다 퍼졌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변화가 되고 각처에 소문이 난 비결이 있다는 거예요. 그 비결이 무엇이냐? 자, 6절의 말씀 보니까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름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자, 통계적으로 보니까요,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나는 그 시기가 언제인지 아세요? 운전하는 그 경력에? 네? 네.
딴지 얼마 안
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신의 집사님처럼 아, 초보 운전자가 사고를 많이 낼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렇지 않답니다.
아니, 좀 지나.
1년에서 3년 사이 이 사람들이 사고가 가장 많이 난대요. 자, 초보 운전자들은요, 자기들이 아, 나 운전이 미숙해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어때요? 조심하고 또 위험한 곳은 안 가요. 그리고 누가 옆에서 아, 운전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가르쳐주면 초보 운전자는 그대로 듣고 하려고 한답니다. 근데 이제 운전을 1년 하고 3년 하면요, 운전은 미숙한데 스스로 뭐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 나 운전 잘해, 베테랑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막 과속도 하고, 그리고 위험한 곳에도 가고, 또 심지어 옆에서 누가 운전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하면 뭐예요? 지금 내가 운전을 얼마나 잘하는데 하면서 듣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1년에서 3년 사이가 가장 사고가 많이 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통계적으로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우리가요, 어떤 이유든지 처음 하는 사람을 가지고 우리는 운전을 처음 하는 사람은 초보 운전자, 그리고 일을 처음 하는 사람들 갖다가 우리는 초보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초보자들은 일반적으로 자기 해야 할 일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실수도 저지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도 우리가 칭찬해줘야 돼요. 근데 초보자가 항상 부족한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우리가 초심이라고 이야기하죠. 항상 처음 시작할 때는 그 열정이 있고 그리고 순수한 모습이 있는 초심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작은 실수를 많이 해도 큰 실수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초심을 갖고 있고 누군가가 와서 가르쳐주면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하기 때문에 큰 사고가 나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초보교회예요. 개척교회예요. 개척교회. 개척한 지 1년도 되지 아니하는 그런 초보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초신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3주 믿은 사람, 아니면 1년 교회 다닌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3주 복음을 전파했어요. 그리고 핍박 때문에 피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가 가지고 1년밖에 그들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런 초보교회, 그리고 초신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복음의 열매를 맺는 교회였다는 거죠. 그리고 신앙의 연수가 오래된 교회들에게 모범적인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자, 말씀을 받아서 우리가 주와 함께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이 전해준 그 말씀, 그 복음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또 자신에게 복음을 전해준 그 사도 바울의 그 모습을 그대로 본받았기 때문에 이들은 이런 열매를 맺을 수가 있었고 좋은 소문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그렇잖아요. 신앙의 연수가 어느 정도 되면 스스로 어떤 생각을 합니까? 나는 좀 알아. 이런 생각을 하죠. 거기다 자꾸 자신의 생각을 첨가하는 것이죠. 목사도 마찬가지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이러니까 안 해도 되고 저건 저러니까 해도 되고 등등 자기 생각을 이야기를 합니다. 뭐 성경에 어디 술 먹지 말라 그랬어. 술 취하지 말라 그랬지. 뭐 성경에서 술 먹지 않는 것이 뭐 술 먹는 것이 뭐 죄야. 이제 스스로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또 꼭 뭐 교회 나와서 기도해야 되나? 집에서 기도하면은 뭐 하나님 안 들어주신대? 라든가 아니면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내가 뭘 원하는지 다 알고 계시는데 다 들어주실 거야. 뭐 라든가 뭐 형식이 중요하나 마음이 중요하지. 뭐 등등 처음에는 그 초신자 때는 가지지 않던 것들을 신앙의 연수가 되면은 자기 생각을 자꾸 집어넣어가지고 이건 해도 되고 이건 안 해도 되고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그 다른 사람들 막 판단을 합니다. 물론 술 취하지 말라, 집에서 기도해도 들어주시는 건 맞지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뭐예요? 하기 싫으니까 그래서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하기 싫으니까 내가 술을 마시고 싶으니까 어디 성경에 술 먹지 말라 해서 술 취하지 말아야겠지. 그러면서 자꾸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초보교회, 초신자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말씀 그대로 기도하라면 기도했고 예배드리라면 예배드렸고 사랑하라 하면 사랑했고 사도 바울이 보여줬던 그 모습 그대로 따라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었고 그리고 그 소문이 각처에 퍼져가지고 다른 오래된 교회, 오래 신앙생활했던 성도들의 본이 되는 그런 교회와 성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연수는 얼마나 됩니까? 모태신앙이 있을 수도 있고 30년, 20년, 10년 그렇게 연수도 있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초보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따라 행동하며 사랑의 수고를 하고 그리고 인내의 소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행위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보다 몇십 배 연수가, 신앙의 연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함께하는 교회도 올해가 몇 년 차인지 아세요? 우리 네, 올해 7년 차예요. 7년 차. 개척한 지 7년 차예요. 7년 차. 아, 이렇게 얘기하면 다른 분들이 막 놀라더라고요. 벌써 그렇게 됐어요. 이렇게 7년 차고 여기 온 지가 몇 년 된지 압니까? 6년 됐어요. 6년. 이제 조금만 지나면 강산이 변하는 10년입니다. 10년. 10년. 자, 그렇다면 우리도 데살로니가 교회보다 더 경험도 많고 더 신앙의 연수가 오래된 교회와 성도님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뭐가 나타나야 되겠습니까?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야 되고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되고 소망의 인내가 있어야 되는 거죠. 바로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느냐? 교회 건물이 얼마가 되고 성도가 얼마가 됐느냐? 교회 보는 것이 아니라 너희 가운데 믿음의 역사가 있었느냐? 너희들 가운데 사랑의 수고가 있었느냐? 너희들 가운데 소망의 인내가 있었느냐? 그걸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있을 때 소문이 나고 모든 교회의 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초신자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개척교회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지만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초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에 따라 복음에 의해 세워지고 그리고 복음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함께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